안녕하세요. 한국학중앙연구원 디지털인문학연구소 정송이입니다. 전자불전집성 CBETA는 불교 경전 데이터베이스 및 정보 검색 시스템 기능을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불교 경전 텍스트를 어떤 스키마 구조로 전산화하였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BETA가 만들어진 배경과 현재 웹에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서비스가 제공되는데 바탕이 되는 CBETA 전자 텍스트 설계 구조 및 스키마를 실제 CBETA에서 작업한 XML 파일을 예시로 삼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90년대 중반부터 불교 경전 전산화의 필요성이 인식되면서 항층법사의 주도 및 대만 법고산 불교대학을 중심으로 여러 단체와 개인의 협력 속에 불교전자불전재단이 설립되었고 경전의 디지털 작업이 시작될 수 있었습니다. 현재 CBETA는 대정신수대장경 85권 가운데 56책, 신창속장경 90권, 한영남전대장경 72권 등의 불교 경전 텍스트를 대정출판주식회사, 중국국립도서관 등 원문 저작권 기관에 정식으로 수입 및 출판을 허가받아 전산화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CBETA는 불교 경전을 디지털 형태로 제공하며 사용자가 이를 효율적으로 검색하고 연구할 수 있도록 다양한 도구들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능에는 텍스트를 EPUB, PDF, MOBI 형식으로 다운로드할 수 있는 기능, 사용자가 전자 형태의 불교 경전 텍스트를 읽고 특정 단어나 구절을 찾을 수 있도록 기본적인 검색 기능을 제공하는 CB 리더 소프트웨어, 그리고 특정 단어의 정의를 조회하거나 인명이나 지명과 관련된 데이터 탐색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기능은 불교 경전 텍스트가 XML 및 TEI 표준을 사용하여 구조화된 데이터로 전산화하였기 때문입니다. 구조화된 데이터는 사용자가 텍스트를 더욱 효과적으로 검색하고 특정 정보를 신속하게 찾아볼 수 있도록 지원하며 연구자들이 원문을 더 깊이 분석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CBETA 전자문서는 XML 및 TEI P5 표준을 기반으로 하며 모든 전자문서 파일은 최신 TEI 지침을 준수하도록 검토하고 업데이트되었습니다. TEI P5 표준은 디지털 텍스트의 표현을 위한 국제적인 표준으로 주로 인문학, 사회과학, 언어학 등의 분야에서 기계가 읽을 수 있는 텍스트 인코딩 방법을 명시합니다. XML 문서는 유니코드를 사용하며 유니코드 포인트가 존재하지 않는 비표준 문자, 즉 기록 기호의 경우에는 TEI의 가이지 모듈을 사용합니다. 가이지는 일본어 외자에서 유래했으며 외부 문자를 의미합니다. 가이지 모듈은 새로운 비표준 문자나 글리프를 추가하며 문서 인코딩에서 사용할 수 없는 유니코드 문자를 G 요소와 char 및 글리프 요소를 사용하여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표준 준수는 문서 교환을 용이하게 합니다. CBETA는 GitHub에서 XML P5라는 제목으로 불교 경전 텍스트 데이터를 전산화하고 구조화하는 방법을 정의한 스키마 문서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제공되고 있는 것은 CBETA P5 RNG와 CBETA P5 RNC 파일입니다. 두 파일 가운데 XML 기반의 문서로 XML 편집기나 도구에서 직접 열고 편집할 수 있는 RNG 파일을 통해서 CBETA 전자문서 스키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해당 스키마를 바탕으로 전산화가 이루어진 A091N1057.xml 파일을 예시 데이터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OASIS에서 표준화한 스키마 정의 언어인 RNG 파일은 간결하고 컴팩트한 형식으로 스키마 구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만 표준 방식은 XSD이기에 RNG를 XSD로 변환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XSD 파일로 확장자를 변환하는 과정에서 XML 문서의 구조를 더 엄격하게 정의하는 XSD 형식의 특징으로 크고 복잡한 스키마가 작은 단위로 나눠져 XML XSD, CBETA P5A XSD, NS1 XSD라는 세 가지 파일로 분리되었습니다. XML XSD 파일을 통해서 CBETA 전자문서가 W3C의 XML 스키마 정의 언어를 사용하며 CBETA 자체의 요소와 TEI 표준을 기반으로 설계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BETA P5A XSD 파일과 NS1 XSD 파일을 통해서는 CBETA의 데이터의 주요 구조와 규칙 정의를 파악할 수 있는데, CBETA 자체 요소와 TEI 표준 요소가 그룹, 복합 타입, 속성 그룹으로 묶어 정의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TEI 표준 요소는 TEI header, title STMT 등으로 해당 문서의 메타데이터, 파일에 대한 기본 설명, 제목과 저자 정보, 출판 정보를 정의합니다. CBETA 요소는 CB Behavior, CB 주안 등으로 불교 경전 텍스트를 구조화하는 데 적합하도록 설계된 CBETA 자체 목차 요소, 건 요소, 추가 정보 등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TEI 요소와 CBETA 요소를 그룹이나 타입으로 혼재합니다. 그룹, 복합 타입, 속성 그룹을 정의하면서 복잡한 불교 경전 텍스트를 체계적으로 인코딩하기 위한 것입니다. 혼재 요소 가운데 그룹 정의 구조를 대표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BETA 자체 요소와 TEI 표준 요소가 혼재된 그룹 정의는 XS group name TEI macro para contents가 있습니다. 그룹 정의는 여러 번 사용될 수 있는 요소들의 조합을 정의한 것입니다. 전체 구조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XS group name TEI macro para contents는 TEI 매크로 Para Contents라는 이름을 가진 그룹을 정의합니다. 이 그룹은 TEI 문서의 특정 컨텐츠에 사용할 요소들의 모음을 뜻합니다. XS Sequence는 그룹 내에서 요소들이 특정 순서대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XS Choice Min equals 0, Max equals Unbounded는 선택 안에 정의된 요소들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며 최소 0번, 최대 무한대로 반복할 수 있습니다. 즉, 이 그룹 안에 있는 요소들은 여러 번 반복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XS Element REF TI TI Model G Like는 TI TI Model G Like란 요소를 참조합니다. 이는 TI 모델에서 정의된 특정 요소를 참조하는 것으로 이 요소는 G-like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요소는 그래픽 관련 내용을 포함합니다. XS Group REF TI TI Model Phrase는 TI 모델에서 정의된 구문 요소들의 그룹을 참조합니다. XS Group REF TI TI Model Inter는 TI 모델에서 정의된 상호작용 요소들의 그룹을 참조합니다. XS Group REF TI TI Model Global은 TI 모델에서 정의된 전역 요소들의 그룹을 참조합니다. Element REF TI LG는 TI 문서에서 시구나 운문 등을 정의할 때 사용됩니다. XS Element REF NS1 CBETA Model Special은 CBETA에서 정의된 특별한 요소를 참조합니다. 이렇게 그룹과 타입을 정의해두면 복잡한 XML 문서를 관리하기 쉽게 하고 코드의 재사용과 유지 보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CBETA 스키마에 정의된 TEI 요소와 CBETA 요소가 불교경전 텍스트 전산화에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A091N1057 XML 파일로 살펴보겠습니다. A091N1057 XML 파일은 80권 화엄경이라 불리는 실천안다가 한역한 신역 대방광물 화엄경 의미 텍스트를 CBETA에서 전산화한 문서입니다. XML 문서 구조로 TEI 표준과 CBETA 자체 요소를 사용하여 구조화되었습니다. TEI 표준 요소에 해당하는 예시입니다. 파일의 첫 부분에는 XML 선언과 함께 TEI 요소로 TI와 CBETA namespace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TEI 헤더는 문서의 메타데이터를 포함하는 요소로 하위에 title STMT, edition STMT, extent, publication STMT, availability, source DESC가 있습니다.
File DESC 요소는 파일에 대한 기본 설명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Title STMT 요소는 제목과 저자 정보를 포함하는데 타이틀 요소는 문서의 제목을 정의합니다. 해당 파일에서 Jin Edition of the Canon Electronic Version Number 1015 7 신역 대방 광물 화엄경 의미 부분입니다. Author 요소는 문서의 저자 정보를 정의하는데 당 회원술 부분입니다. RESP STMT는 편찬 관련 정보를 포함합니다. RESP에서는 Electronic Version by와 같이 편찬 형태를 정의하고 Name은 편찬자를 정의하는데 CBETA 정보가 해당됩니다. Edition STMT는 판본 정보를 포함하는데 에디션 판본 정보를 XML TI P5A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Extent는 문서의 물리적 범위를 설명하는데 2권 정보가 이에 해당됩니다. Publication STMT 요소는 출판 정보를 포함합니다. ID number는 문서의 식별 번호를 정의하며 Distributor는 배포자를 나타내고 Name 요소는 중화전자불전협회와 같이 배포자의 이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Address 요소는 배포자의 주소를 포함하는데 하위 요소에서는 전자메일 주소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Availability는 문서의 사용 가능성에 대한 정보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Source DESC는 문서의 출처를 설명합니다. BIBL은 서지 정보를 포함하는데 Title Level S는 서지 정보의 제목입니다. 여기서는 Jin Edition of the Canon과 조선 금장, 신역 대방광물 화엄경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Editorial DECL 편집 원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Punctuation RESP CBETA에서는 구두점 사용에 대한 설명을 신식표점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Profile DESC에서는 문서의 프로필을 설명하는 요소입니다. Lang Usage에서는 사용된 언어를 설명하는데 영어와 전통 중국어로 제공됨을 알 수 있습니다. Revision DESC에서는 문서의 수정 이력을 설명하는데 2013년 5월 20일에 변경사항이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해당 변경사항은 CW와 레이초라는 사람이 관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11년 1월 18일에 변경사항이 있었음을 알 수 있는데 해당 변경사항은 조방신이라는 사람과 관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CBETA 자체 요소에 해당되는 예시입니다. CB Behavior 속성은 CBETA XML 스키마에서 특정 동작이나 행동을 정의하기 위해 사용된 요소입니다. 이 요소는 텍스트가 어떻게 처리될지를 명시적으로 나타내는데 CB No norm은 정규화하지 않음이란 의미로 텍스트 내용이 원본 그대로 유지되도록 하는 동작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원본 텍스트의 형태와 구조를 그대로 유지함으로써 원본 문헌의 의미와 문맥을 최대한 보존하려는 목적입니다. CBN1 type 권 속성은 불교 경전이나 고전 문헌의 구조를 정의하는 데 사용됩니다. N 속성에 1이라는 값이 지정되어 있어 첫 번째 단위를 의미합니다. 타입 속성은 단위의 유형을 지정합니다. 여기서는 권이라는 값이 지정되어 있어 문서의 권차를 의미합니다. CBN1 pun open 요소는 첫 번째 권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CBJ head 요소는 권의 제목을 정의하는 것으로 예시에서는 신역대방광물 화엄경 의미라는 제목과 병서라는 부가적인 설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Byline CBType author 요소는 저자 정보를 표시하는 데 사용되며 CBType 속성을 통해 저자임을 명시합니다. 예시에서는 경조부 정법사 사문해라는 저자 이름과 함께 노트 및 교정 정보가 포함됩니다. CBDIV type other CBMULU level 1에서 div 타입을 other로 설정하여 특별히 분류되지 않는 기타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CBMULU는 목차 또는 섹션 제목을 정의하는 요소로 목차 항목의 타입은 기타 항목으로 목차 항목의 실제 내용은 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요소는 CBETA에 의해 추가된 주석을 나타내는 요소입니다. 해당 주석은 특정 글자를 CBETA와 금장에서 다르게 판독하고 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즉, 두 가지 다른 판본에서의 판독 결과를 독자에게 제공하여 같은 위치에서 서로 다른 두 글자의 존재를 알리고 있습니다. 이에 독자는 이 정보를 바탕으로 문맥에 맞는 적절한 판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석의 전체적인 목적은 원본 문서에 다양한 판독을 제공하여 보다 정확한 해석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TEI 및 CBETA 혼재 요소에 해당되는 예시입니다. 그룹 정의 사용 예시입니다. 노트와 M 요소는 그룹 정의에 포함된 요소들로 본문에 선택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복합 타입 정의는 여러 개의 단순 요소나 속성을 조합하여 복잡한 구조를 가지는 요소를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CBDIV 요소는 문서의 특정 부분을 정의하는 데 사용되며 복합 타입 요소입니다. 이는 여러 속성과 자식 요소를 포함하여 문서의 구조를 복잡하게 정의합니다. CBMULU 요소는 문서의 목차나 챕터 제목을 정의합니다. 이는 복합 타입 요소로 여러 속성을 포함하여 문서의 구조를 체계적으로 나눕니다. 사용된 속성은 레벨과 타입이 있습니다. 속성 그룹 정의는 특정 요소가 여러 공통 속성을 공유할 때 이러한 속성을 그룹으로 정의하여 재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 XML 스키마를 보다 효율적이고 일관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CBETA 스키마를 살펴보면서 CBETA는 불교 경전 텍스트를 TEI 기반으로 설계된 XML 문서 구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BETA 스키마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요소와 속성의 재사용성입니다. CBETA 스키마는 그룹, 복합 타입, 속성 그룹을 통해 여러 요소와 속성을 재사용할 수 있게 정의합니다. 이는 문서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유지 보수를 용이하게 합니다. 두 번째, TEI와의 통합입니다. TEI 표준을 따르면서도 불교 경전의 특수한 요구를 반영하여 CBETA 고유의 요소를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CB주암 요소는 특정 경전장을 나타내며 CBJ head와 같은 하위 요소를 포함합니다. 세 번째, 복잡한 문서 구조 관리가 가능합니다. TEI 매크로 para content group은 TEI 및 CBETA 요소들의 조합을 포함하여 문서 내 다양한 부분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즉, 복잡한 경전 텍스트의 다양한 구성 요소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명확한 namespace 사용입니다. 이것은 TEI와 CBETA 요소를 명확히 구분하기 위한 것으로 TEI 요소는 TEI 접두사를, CBETA 요소는 CB 접두사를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 스키마 구조의 확장성입니다. CBETA 스키마는 필요한 경우 추가적인 요소와 속성을 쉽게 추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프로젝트의 확장성과 유연성을 높입니다. 여섯 번째, TEI 표준을 준수하면서 국제적인 호환성을 유지합니다. 이는 CBETA 데이터가 다른 TEI 기반 프로젝트와 호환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일곱 번째, 주석과 추가 정보 제공입니다. 스키마는 주석을 통해 각 요소와 속성의 용도와 사용 방법을 상세히 설명합니다. 이는 사용자들이 스키마를 이해하고 사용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CBETA 스키마가 복잡한 불교 경전 텍스트를 체계적이고 일관되게 전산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불교 경전의 보존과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CBETA의 설립 목적과 직접적으로 연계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CBETA 스키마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